안녕하세요. 보령시의회 월간브리핑 아나운서 이주혜입니다. 소통하는 열린 의정을 실천하는 보령시의회, 기본과 원칙을 지키는 의회다운 보령시의회, 보령시의회 월간브리핑 시작합니다. 보령시의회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를 맞아 시무식을 진행하고 본격적인 의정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날 시무식은 새해 의정활동에 대한 방향을 제시하고 각오를 새롭게 다지기 위해 마련됐으며 박상모 의장의 신년사 후 의원과 사무직원 간 신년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박상모 의장은 신년사를 통해 시민의 작은 소리도 귀담아 듣고 집행부의 주요 정책과 사업들에 대한 건전한 비판과 견제 역할을 충실히 해 보령 발전과 시민 복리가 증진될 수 있도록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보령시의회는 새해를 맞아 일월 사일부터 구일간 시민과의 대화에 참석해 열여섯 개 읍면동 주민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박상모 의장을 비롯한 의원들은 각 읍면동의 행정복지센터에서 진행된 시민과의 대화에서 마을 이장 등 여러 시민을 만나 다양한 건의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시민과의 대화 시간에서 의원들은 각 마을의 사정과 필요한 부분에 대해 누구보다도 공감하고 관심을 두고 있다며 보령의 발전과 주민 복지 향상을 위해 노력하여 살기 좋은 보령을 만들어가는 데 의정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보령시의회가 의원연구회 최종 보고회를 개최하고 연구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의원연구회 최종 보고회는 소속 시의원과 심사위원, 연구용역사 등 스물다섯 명이 참석해 지난 삼 개월 동안 진행한 각각의 연구 성과를 발표했는데요. 최운순, 백영창, 백성현, 서경옥 의원이 참여한 정책개발 및 지원을 위한 조례 제정 방안 연구회는 입법 전문가의 자문을 통해 연구의 전문성과 실효성을 높이고 보령시의 새로운 정책 개발과 효과적인 사업 추진을 위해 필요한 조례 제정안을 제시했습니다. 김정훈, 박상모, 김충호, 성태용, 김재관 의원이 참여한 위탁 사무에 대한 시의회 견제 감시 역할 강화 방안 연구회는 보령시 사무위탁 운영 실태를 분석하고 간담회를 통해 적용 가능성을 높인 위탁 사무 개선 방안을 제시했으며 행정사무감사, 위탁금 결산심사, 보령시 민간위탁조례 보완 등을 통한 견제 감시 역할 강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보령시의회 청년정책의원연구회가 보령시 청년들과 청년정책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추보라 의원을 대표로 성태용, 이정근, 조장현, 김재관 의원이 참여해 청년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여 청년 정책에 반영하고자 마련됐는데요. 간담회에 참석한 청년들은 문화예술 청년 동아리 지원, 청년 주거 안정 지원, 효율적인 청년 농업 정책 수립, 청년 사업과 맞춤형 정책 사업, 청년 창업의 단계적 성장 지원 등 다양한 의견을 제안했습니다. 다음은 보령시의회의 지난 일월 주요 단신입니다. 보령시의회는 일월 십삼일 설을 앞두고 관내 육아시설과 노인요양시설 세 개소를 방문했습니다. 이날 방문을 통해 사회복지시설 입소자와 종사자에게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와 함께 위문품을 전달했습니다. 보령시의회는 일월 십육일 설 명절을 앞두고 의원들과 사무국 직원들이 전통시장 네 개소를 방문해 장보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훈훈한 명절 분위기를 조성하고 소상공인들에게 활기를 심어주어 전통시장 활성화에 도움이 되고자 마련됐습니다. 박상모 의장이 도시재생 시민미디어단과 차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차담회에서는 도시재생사업의 발전 방향과 향후 지원 등에 관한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시민이 행복한 보령, 시민의 꿈이 실현되는 보령을 위해 보령시의회는 언제나 시민 곁에 함께하며 보령의 더 큰 미래를 열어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소통하는 열린 의정, 실천하는 보령시의회, 월간브리핑 다음 회에 뵙겠습니다.